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들 예수님 안에서
전폭을 할 때 아무 문제 없이 무탈하게 넘어가고 주위에 예수님 안 믿는 친구 전도 잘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저희 전폭 친구들 <laughs> 잘 졸업하고 끝나서도 뭐 전도할 수 있으면 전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진단 질문을 듣고 이 어린이는 비신자라고 진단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데도 대답해 준 것과 잘 이해한 것입니다.
이 어린이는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천국에 가는 방법은 모른다고 얘기했습니다. 두 진단 질문을 듣고 이 어린이는 착각 비신자라고 진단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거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교회를 다녀도 착각 비신자나 비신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의 기도 제목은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도와주시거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NG가 안 나서 좋았습니다.
NG가.
복음을 들은 사람의 기도 제목은 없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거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교회를 다니는 아이들에게도 복음을 제시해야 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의 기도 제목은 다문화 엄마와 둘이 살아 꿈을 이루어 행복하게 살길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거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처음에서 어색한데 잘 할 수 있었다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의 기도 제목은 이 친구가 교회를 갈 수 있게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어린이는 복음을 듣고 아직 결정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성령님이 도와주시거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기독교의 종교 배경을 갖고 있었지만 천국이 없다는 말에 멘붕이 왔었지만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이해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의 기도 제목은 없었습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은 초등학교 6학년 여학생이었습니다. 종교 배경은 기독교였습니다. 이 어린이는 천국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두 진단 질문을 듣고 이 어린이는 확신 부족 신자라고 진단했습니다. 팀.
이 경험을 통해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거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대상자를 못 만나서 기도를 했더니 대상자를 만나게 해준 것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의 기도 제목은 문구점이 잘 되게 해주세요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들, 예수님 안에서 한 몸 이루게 하셨죠. 머리 되신 주님께 순종하며 하나 될 때 우리는 주님의 멋진 교회가 되죠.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교회, 어두운 곳에 사랑의 빛을 전하는 우리는 교회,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 잃어버린 영혼 찾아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는 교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들, 예수님 안에서 한 몸 이루게 하셨죠. 머리 되신 주님께 순종하며 하나 될 때 우리는 주님의 멋진 교회가 되죠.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교회, 어두운 곳에 사랑의 빛을 전하는 우리는 교회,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 잃어버린 영혼 찾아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는 교회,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교회, 어두운 곳에 사랑의 빛을 전하는 우리는 교회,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 잃어버린 영혼 찾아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는 교회.